안녕하세요, 재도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AT2급 5번 문제를 풀어드릴 건데요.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풀 때에는 여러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 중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메모장을 이용해서 창틀을 이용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시험장에서 쓰면 안 되는 겁니다. 부정행위로 간주가 되지만 지금은 연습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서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사용 한번 해보시고 뺑뺑이 돌리기, 창틀을 이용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예측샷을 날리는 거, 이렇게 순차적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시죠. 시작하시죠. 자, 그러면은 이제 5번부터 본격적으로 CAT2급에 대한 문제로 시작이 됩니다. 5번 문제는 좀 상당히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어떻게 푸는지를 여러 가지 힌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레이어 설정인데요. 레이어 설정은 이런 식으로 똑같이 설정해 주시고요. 선 색깔과 라인 타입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선 두께는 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ST 엔터를 해서 굴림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D 엔터를 누르면 치수 스타일인데 Modify를 누르셔서 이쪽 텍스트 탭에 노란색과 3.5로 되어 있는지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핏 탭에는 한 가지를 더 건들 게 있어요. 정면도에 보시면은 R32라는 수치가 이 화살표가 중심까지 도달하기 때문에 이쪽에 핏 탭에 텍스트라는 이 옵션을 체크하시고 OK를 눌러서 빠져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정면도의 기본 테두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 중요한 거는 기본 테두리의 이 높이 값은 치수가 없습니다. 없는 이유는 소수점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없는 거고요. 결과적으로는 얘는 어쩔 수 없이 기본 테두리를 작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레이어는 대표 레이어 외형선으로 바꿔주시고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도에는 100mm짜리 선이 있는데 라인으로 100mm짜리 선을 하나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저는 차이를 보여드리기 위해 여러분들은 외형선으로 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일부러 레이어를 좀 바꿔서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야 좀 더 보기 좋겠죠?
자, 여기 끝에서 각도 60도로 이 길이를 그냥 쭉 뽑아줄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치수 보조선 형태를 보면 바닥으로부터 여기까지 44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간격 띄우기 44로 올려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불필요 없는 선을 잘라주시면 되는 내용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선을 124도로 올려야 하기 때문에 rotate라는 기능을 사용하겠습니다. Rotate 기능을 써서 센터를 여기로 잡으시고 카피본을 생성시켜서 마이너스 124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선을 간격 띄우기 36mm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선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여기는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는 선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77도라는 선이 있어요. 그래서 rotate를 또 써서 이번에는 플러스 77도로 올려주시면 되고, 만약에 불안하다 싶으면 각도 치수 기입으로 잠시나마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서 여기까지에 대한 높이 기장이 없는데요. 당연히 이 부분은 없는 내용이고 대신 이 끝에서 65라는 수치가 있을 겁니다. 즉, 여기 끝에서 65로 가서 벽을 세운 다음 트림으로 연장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라인으로 이 부분을 클릭해서 각도 마이너스 55도로 대충 올려주시는 겁니다. 높이가 없는 게 정상이고 대신 이 선을 100도로 돌려보겠습니다. Rotate를 써서 카피본을 생성시키고 100도로 돌려줬습니다. 그러면 이 선을 무브 이용해서 얘를 이쪽으로 데려오시고 필렛 0값으로 서로 부딪히면 이렇게 저절로 이 높이값이 소수점으로 부여가 될 겁니다. 기본 테두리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라인으로 대충 떨어진 곳에서 기역자를 만들고 꺾여 있는 이 부분으로 45도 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우측면도에 이 너비는 97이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간격 띄우기 97로 넘겨주시고 라인으로 밑바닥과 꼭지점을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트림으로 불필요한 선들을 지워주시면 이렇게 기본 테두리가 만들어집니다.
평면도도 마찬가지로 끌어다가 교차점에서 왼쪽, 맨 오른쪽 벽과 맨 왼쪽 벽을 끌어다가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우면 이런 식으로 테두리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주어진 치수를 작업할 겁니다. 일단 평면도에는 34mm와 36도가 있기 때문에 간격 띄우기 34로 내리시고 여기서 꺾인 부분에서 각도 36도로 올려주셔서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우면 이런 식으로 완성시킬 수가 있을 겁니다. 정면도에는 여기 끝에서 위로 30, 오른쪽으로 74mm를 가서 여기서 32짜리 원을 그리시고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우면 이런 식으로 작업이 완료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주어진 치수는 30mm라는 수치가 있지만 만약에 이 선과 이 선을 모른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따가 어떻게 찾는지를 재미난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보류하도록 하고 우측면도에서는 여기 끝에서 각도 68도로 올려주시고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우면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30, 14, 55, 11 이거는 주어진 치수라서 작업이 가능한데 간격 띄우기를 이용해서 작업을 모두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됐다면 더 이상의 작업할 수 있는 부분은 없는데요. 이제부터는 제가 일부러 외형선 부분, 아까 이 부분을 어떻게 찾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부정행위로 간주가 되기 때문에 일단 연습할 때만 사용하시고요. 시험장에선 쓰지 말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메모장이 이렇게 있는데 내가 만약에 요 선을 모른다면 이 선을 창으로 이렇게 갖다 대서 그대로 쭉 따라가시면 요 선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역시나 여기도 이 선이 이 선이다 라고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즉 라인으로 이 부분을 끌어다가 이 부분도 끌어다가 이쪽에서 하나가 내려가고 그 다음에 얘를 왼쪽으로 30mm 이동해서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우면 이렇게 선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번엔 요거와 요거, 요거랑 요거를 작업을 하기 위해서 할 건데요. 이 두 개의 부분은 정면도의 여기와 여기와 여기 모서리를 뺑뺑이를 돌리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평면도의 이쪽 부분은 우측면도의 이쪽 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이 부분을 끌어다가 올라가고 이 부분을 오른쪽으로 가서 아까 앞쪽에 해당되는 교차점을 위로 올라다가 여기서 왼쪽으로 빼게 되면 한 바퀴 뺑뺑이를 돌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차점에다가 반지름 대충 아무거나 사이즈를 그려주시고요. 두 번째는 이 부분 역시 위로 끌고 오른쪽으로 빼고 맨 앞쪽을 올라가서 교차점으로 왼쪽을 빼게 되면 이 부분으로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마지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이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쭉 빼고 왼쪽에 교차점으로 올라가서 이 부분이 왼쪽으로 오게 되면 이렇게 서로 세 개의 원이 만들어질 건데 이거를 라인으로 이렇게 연결하시면 해당되는 부분이 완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얘네들이 완성이 되면 공짜로 얻어지는 선은 이 선과 이 선이 얻어질 텐데 이런 작업들은 빠르게 작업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교차점에 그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 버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똑같이 원을 그려주시고요. 마지막도 요겁니다. 하나, 둘, 셋, 넷. 교차점에 똑같이 그려주시면 이렇게 원 3개가 만들어져서 라인으로 서로서로 연결해 주시면 내가 찾고 싶었던 그 요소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얘네들이 만들어지면서 라인으로 얘와 얘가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공짜로 요선과 요선이 만들어지는데 중요한 거는 이 부분만 외형선이죠. 브레이크라는 기능을 써서 끊어주시고 자르고 늘려주시면 얘는 외형선, 얘네들은 숨은 선으로 바꿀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타원을 그리는 공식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1번부터 4번까지 했던 내용입니다. 여기다가 똑같이 원을 그려주시고 수평으로 하나, 둘, 셋, 수직으로 9시 가운데 3시. 그럼 45도 선 쪽에 이쪽 우측면도에 보시면 각진선이 이거기 때문에 트림으로 연장하시고 수직으로 하나, 둘, 셋. 그럼 45도 선에 하나, 둘, 셋. 그러면 여기에 타원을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불필요 없는 선들은 모두 지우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서야 이 선을 끌어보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같은 모서리끼리 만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는 굉장히 여태까지 그린 것들이 매우 매우 잘 그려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번에는 어디 할 거냐면요. 이제 우측면도의 요선입니다. 만약 요선을 모른다면 아까 말씀드렸듯 이런 창틀을 이용해서 이렇게 갖다 대시면은 이 부분이 이 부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이렇게 하나 끌어다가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우면 이렇게 완료를 시킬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정면도에도 여기 숨은 선이 하나 남았죠? 만약에 모른다면 이번엔 창틀을 갖다 대서 이렇게 길게 뽑아 보시면요. 숨은 선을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이쪽에 모서리를 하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늘 말하지만 부정행위로 간주가 됩니다. 조심하세요. 사용하지 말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이제부터는 솔직히 얘에 대한 한계가 있어요. 이 창틀은 이번에 내가 만약에 요선을 모른다면 창틀 갖다 대더라도 우측면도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찾을 수가 없어요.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내가 예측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외형선보다 밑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선을 대충 그려서 가서 교차점으로 내려오게 되면 어디에 선인지 이렇게 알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가르치고 싶었던 것들은 모두 다 말씀드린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작업에 좀 더 속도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올라가서 교차점으로 왼쪽으로 가게 되면 요선이 만들어지지만 여기에 세워져 있는 이 숨은 선은 정면도의 이 부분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이렇게 끌어오시면 자, 이렇게 선 정리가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그 다음에 얘보다 위에인데 이 부분은 어딨냐면 또 예측샷을 이렇게 날려보세요. 가서 내려가 보면은 바로 이 부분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자, 찾았으면은 이 부분을 끌어다가 위로, 이 부분을 왼쪽으로 가서 여기서 멈추게 되는 겁니다. 자, 역시 이 부분도 쭉 따라 내려가면 이 부분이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을 올라가서 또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정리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 이 부분에 요거랑 요거 그리고 요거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얘는 여기입니다. 얘는 우측 면도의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얘가 끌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 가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선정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부분은 어디냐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 얘는 일로, 얘는 이렇게 가게 돼서 불필요 없는 선을 지우면 이 모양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숨은 선이 조금 묵직하기 때문에 LTS를 써서 0.5 정도 수치를 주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정면도도 끝났기 때문에 우측면도를 진행할 겁니다. 우측면도 보시면은 모래시계처럼 나와 있는 이 부분은요, 평면도의 이 4개의 모서리로 뺑뺑이를 돌리시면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얘입니다. 하나, 둘, 셋, 여기 넷. 원을 그려주시고요. 자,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원 그려주시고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여기 그려주시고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뺑뺑이를 돌리면 원의 4개가 만들어져서 라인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만들어지면서 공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얘네들은 숨은 선으로 바꿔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 선에서 아래쪽에 이 선이 하나 있죠? 이 선은 원의 4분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끌어다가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선이 하나 들어가는데 바로 이 선과 그리고 요 선이 되겠습니다. 역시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우면 자, 이렇게 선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는 중심선을 작업할 건데 요것도 잘 보시면 도움이 되니까 한번 대표 레이어를 중심선으로 바꾸시고 여기에다가 원을 반지름 3짜리를 그려주시고 라인으로 이렇게 그리시면 쉽게 십자가를 포함시키고 수동으로 늘려주시면 이렇게 완성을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올라가서 불필요 없는 선들을 또 지워주시고 길이 조정 기능을 써서 위로 아래로 튀어나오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치수 기입할게요. 대표 레이어를 이번엔 치수로 바꿔주시고 선형 치수 34, 각도 36도, 그 다음에 여기 60도, 그 다음에 124도, 그 다음 77도, 그리고 여기 55도, 이쪽 길이 100도, 선형 치수 이 부분 100mm, 44, 36, 여기 중심선 끝에서 30, 74. 그런데 124도가 옆으로 제껴져 있죠? 얘를 선택하고 숫자에 있는 파란불 눌러서 옆으로 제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지름값, 옵션을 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기장 65, 여기 끝에 30, 그리고 우측면도 97, 14, 55, 11mm지만 화살표가 뒤집혀 있기 때문에 선택해서 화살표에 가만히, 그러면은 가만히 화살표에 파란불에서 가만히 있으면 요게 있는데 누르시면 뒤집어집니다. 여기도 똑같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각도, 위치도 유사하게 해주시고요. 정렬 치수를 하는데 직각도가 썼을 때 붙여주시는데 여기에 빨간색 불이 들어와 있었죠? 여기 보조선이 겹치면 안됩니다. 선택하고 오른쪽 누르시면 Properties라는 거를 누르셔도 되고요. 또는 컨트롤 1번을 누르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알람이 뜨는데 아래쪽 요 스크롤을 이동해서 EXT 라인을 1, 2번을 꺼주시면 양쪽 두 개 다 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예제문이 완성이 되는 내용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 첫 번째는 창틀 이용하는 거, 이거는 부정행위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뺑뺑이 돌리는 거, 세 번째는 예측샷을 날리는 거, 이렇게만 완성을 시켜도 충분히 이 자격증을 딸 수가 있습니다. 5번부터 본격적이니까 5번이 좀 어려우셨던 분들은 한 번 더 풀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 또 새롭게 6번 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